안녕하세요. 글 쓰는 개엄마입니다. 김의경 작가님과 이번에는 공모전, 또 요즘에는 또 많은 분들이 또 내년에 신춘문예를 좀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당선되셨는지, 또 이제 전해주실 만한 노하우나 팁이 있으신지에 대해서 저희가 정보를 쭉쭉 <laughs> 뽑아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릴 건데요. 사실은 청춘파산, 콜센터, 쇼룸 요 세 작품을 청춘 3부작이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책을 보면서 되게 현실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당시만 해도 하이퍼 리얼리즘이란 단어를 많이 쓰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 하이퍼 리얼리즘이랑 좀 궤를 같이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런 현실적인 소재는 어떻게 선택을 하시게 된 건지, 그리고 요런 소재를 또 특별히 선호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막 소재를 찾으려고 되게 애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제 욕망을 따라서 쓰는 것 같아요. 어머니의 사업이 망해가지고 굉장히 20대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나고 개인 파산을 경험하고 하면서 그때 그냥 좀 보통 사람처럼 좀 평범하게 살고 싶다, 이렇게 힘들게 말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청춘 파산을 쓰게 됐고, 또 이제 결혼해가지고 반지하를 막 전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옮겨다니지 않고 좀 예쁜 집에서 살고 싶다. 그때 마침 또 이케아가 광명점에 오픈했을 때 제가 거기 가서 막 정신을 빼앗겼어요. 이런 데 살고 싶다. 그러다 보니 또 쇼룸도 쓰게 되고 또 그 이제 신춘문예 당선 통보를 콜센터에서 받았는데 그때 콜센터에서 한 6개월 일하는 중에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콜센터에서 평생 일해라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 저는 콜센터가 나쁜 직업이라고 생각 안 했는데, 그래서 감정노동 이거 좀 중단하고 내가 어디 바다에 가서 쉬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콜센터라는 소설이 나오고, 또 결혼해서 10년이 넘도록 아기가 없어.
못됐다.
근데 아기를 갖고 싶은 마음이 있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난임병원에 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헬로베이비라는 1월에 출간되는 소설이 또 써지는 거예요.
이렇게 제목 스포일러?
<laughs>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한 이 욕망이라는 게 뭐 엄청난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기본적인 욕망, 욕구들을 내가 하고 싶고 그거를 외면하지 않고, 아, 나는 그런 거 하나도 갖고 싶지 않아 이렇게 고고한 척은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기, 저는 그런 사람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갖고 있는 사람이고 저의 결핍이나 욕망을 좀 들여다보고 그걸 쓰고 싶었어요. 예.
그럼 어떻게 보면은 나한테 솔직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글의 소재가 돼서 책으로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근데 저는 좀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니 좋은 의미에서 보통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에세이를 많이 쓰시잖아요.
예.
근데 작가님은 나의 욕망이라든지 그런 걸 좀 들여다보고 나의 자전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거기에 살짝 취재를 얹으셔가지고 그걸 통해서 소설을 쓰시잖아요.
네.
근데 그 접근 방식도 좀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뭐 에세이는 이제 최근에 쓴 거고, 소설이 제가 가장 흥미를 느끼는, 예를 들어서 습작 시절에 시나리오도 써보고 동화도 써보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저는 소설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gasps> 근데 저는 사실 공감을 해요.
예.
<laughs>
예, 한 발짝 좀 거리를 둘 수 있고요. 예.
그럼 저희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작가님은 다수의 문학상 수상자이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아직도 신춘문예나 공모전을 통해서 물론 그 방법만으로 작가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걸 통해서 뭔가 문단의 인정도 받고 상금도 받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탄탄하게 작가 데뷔를 꿈꾸시는 분들 좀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내가 이제 문학상을 타기까지 이야기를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특히 청춘 파산이나 콜센터 같은 경우에 이거를 내가 응모했을 때 연락이 올 줄 알았다. 또는 연락이 왔을 때 이런 기분이었다. 또는 그거를 준비할 때 이러한 과정을 거쳤다 정도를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아니 뭐 10년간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같아요.
근데 10년쯤 하다 보니 또 최종심이 많이 올랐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안 되면 진짜 뭔가 더 계속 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생각도 했고, 근데 제가 2005년에 처음으로 신춘문예 응모를 했었는데 그때 최종심이 딱 올랐었어요.
네. 오.
그래서 저는 제가 금방 되는 줄 알았어요.
음,
공모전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당연히 뭔가 좀 노하우도 좀 생기겠죠.
음.
뭐 심사 같은 거 보면 그렇지 못한 원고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이제 거꾸로 심사도 좀 보시는 입장이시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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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심도 보고 저한테 공모전은 생활비. <laughs> 저는 네, 예,
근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상금이 없으면 동기부여가 조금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근데 처음에 신춘문예가 2천만 원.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저한테 어디 해외여행이라도 다녀와라, 기념 삼아. 근데 내가 해외여행 갔다 오면 이거 뭐 반쑥 싹둑 사라지잖아요.
어,
그게 아니라 저는 그걸로 제 생활비 몇 년 동안 아껴서 한 뭐, 어쨌든 최소한 내 용돈은 내가 확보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 그러니까 2천만 원 타면 한 2년 쓸 수 있고, 5천만 원 타면 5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응모를 해가지고 그 동기부여가 된 거죠.
음, 음. 아, 그러면 그 수림문학상이랑 한국경제신문?
예.
거기에서 상 타셨을 때는 뭔가 좀 약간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감 좀 있으셨어요? 또는 어떤 분들은 전날 되게 좋은 꿈 꾸셨다는 분들도 아, 그게 상관이 있구나.
저도요. 저도 꿨어요. 꿨어요. 두 번 다 꿨어요. 꿈을. 예. 그 신춘문예 공모 준비하는 사람들 보면요. 다 그래요.
네.
점쟁이를 다 찾아가 봤대요.
음, 음, 음,
하도 힘드니까. 저도 이상하게 점쟁이까지는 아니어도 꿈의 의미를 두게 되더라고요. 근데 신춘문예 같은 경우 오늘 안 오면 안 되는 거다. 근데 뭔가 느낌이 왠지 오늘 뭔가 올 것 같아.
음,
그래서 원래는 핸드폰을 가방 안에 넣어놓는데 그날 거기 올려놨어요.
음. 네.
모르는 번호가 뜨는 거예요.
혹시 음, 음.
이렇게 해서 받았거든요. 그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신할 수 없었지만 그 모종의 느낌이란 건 있었다.
느낌이 있었고, 학상 같은 경우 본심이 끝나고 연락을 한번 줬어요.
네.
최종심에 들었다.
아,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실 수 있었구나.
예, 예, 예. 그러니 그 전화를 받고 좀 좋은 꿈을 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좋은 꿈이라는 게 제가 너무 타고 싶어서 저는 제가 꾼 줄 알았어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어쨌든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오랜 기간 습작을 하시고 도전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결과가 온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마지막 질문 드릴 건데요. 사실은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이런 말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단편이 먼저냐, 장편이 먼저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장편을 먼저 쓰고 단편 습작을 거꾸로 가가지고 사실 장편이 굉장히 좀 지치고 힘들다라는 좀 느낌을 좀 많이 받긴 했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들은 거꾸로 단편이 더 그 짧은 내용 안에 기승전결도 있어야 되고 임팩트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다라고 말씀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는 작가님들마다 좀 견해가 달라서 김의경 작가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단편을 잘 쓰는 사람이 있고 장편을 잘 쓰는 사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내가 어떤 거를 더 승부욕을 느끼느냐. 저는 장편에 좀 승부욕을 느끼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음.
왜냐면 제가 인물을 만드는 걸 좋아하고 여러 명을 막 만들고 싶은 거예요.
어, 음. 네네네.
막 근데 단편 같은 경우는 인물이 뭐 20명, 30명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너무 많으니까.
단편은 한 두세 명, 주요 인물 두 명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장편은 좀 더 인물도 좀 많고 좀 다양하게 이야기를 풀 수 있다 보니 저는 장편을 좀 선호했던 것 같은데, 근데 매력이 둘 다 있어요.
음. 네. 음, 어, 음.
그리고 둘 다 재밌고, 또 장편 쓰다 보면 또 단편 쓰고 싶고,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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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게 있어서 뭐 어느 것부터 반드시 이것부터 해야 된다는 없는 것 같지만 그 대부분은 단편부터 쓰더라고요.
음.
예, 단편은 좀
아. 근데 작가님은 장편 쓰실 때 좀 힘들진 않으세요?
허리가 힘들어요.
<laughs> 허리가 너무 아프다.
막 가만히 앉아갖고 한 번에 읽으려면 네다섯 시간 걸리는데.
그래서 저는 어떤 게 좀 힘들었냐면 사실 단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어떤 걸 하등이 있다 이런 걸 나누는 게 아니라 단편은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으니까 주변에 좀 읽어보고 어떤지를 물어볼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장편은 물어봐도 일단 거절을 <laughs> 당하거나 앞에 조금만 읽고 마니까는 저도 사실 객관적인 의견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작가님은 좀 그런 부분 좀 어떻게 하시는지, 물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추리력을 좀 사용해보면 남편분께서 <laughs> 음.
요즘은 안 읽으려고 그래요. <laughs> 요즘은 막 그래요. 편집자가 있는데 왜 자기가 봐야 되나 이렇게.
음, 음,
<laughs> 근데 옛날에 예를 들어서 글쓰기 모임에서 막 빨간 줄을 긋고 저도 서로 막 그렇게 해줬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네네네.
그것도 힘든 일이다 보니 정말 그게 필요하면 스터디를 뭐 하면 될 것 같고, 뜻 맞는 사람들하고 남의 글을 읽어준다는 게 쉽지 않고, 또 그치만 그런 게 또 필요한 것 같긴 한데 막상 이 작가가 돼서는 그런 걸 하진 않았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저는 스터디 그룹을 하진 않았는데 제가 제 글을 봐요.
음, 음,
막 내 글이 아닌 것처럼 보죠.
음, 음,
보고 이제 마지막에 남편한테 한번 재미가 있나 없나 이 정도, 괜찮다 아니다 이 정도만 보지 막 세세하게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런 건 이제 안 하는데, 너무 지겨우면 또 이렇게 저쪽에 묻어놓고 다른 거 하다가 또 다시 보고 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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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건 좀 약간 낯설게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저희 마지막 질문까지 좀 소화를 해주셨고요. 저희가 오늘은 그 독자분들의 Q&A를 받아서 쿠키 영상이 좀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까지 다 보시고 나가지 마시고 뒤에 질의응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김의경 작가님을 모시고 이렇게 저희 인터뷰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여러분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크리에이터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제발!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독자분들한테 질문 참여를 좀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엄선한 질문들을 조금 읽고 답변을 듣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진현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청춘 3부작의 작가님의 경험, 고민이 듬뿍 담긴 듯 했습니다. 새로운 3부작을 쓰신다면 어떤 경험과 고민을 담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임신 3부작?
임신 3부작!
왜냐면 제가 이제 1월에 출간하는 소설은 임신 이전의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출산, 육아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럼 혹시 그럼 반려견 3부작은 어떠신지?
반려견 소설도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뭐 부동산 3부작? 이런?
오, 네, 좋습니다. 제가 또 욕망이 있잖아요. 아까 욕망을 들여다보라고 하셨는데, 제가 가만 보니까 이게 무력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제목을 강남에 집을 샀어를 쓴 거 보니까, 저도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임신 또는 반려견, 그렇게 좀 작가님의 관심사에 따라서 새로운 3부작이 탄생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하도 부동산 이야기로 뜨거우니까, 예. 그런 소설이 한국 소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예.
오, 네, 맞아요. 좋죠. 사람의 욕망.
그냥 생각만 했어요, 아직은. <laughs> 예.
네, 좋습니다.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이름이 조금 기신데, 아우 모먼트라고 해주신 것 같아요. 생활이라는 계절을 쓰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던 작가님만의 습관들이 있을까요? 책 소개를 보니 일주일에 한 편 에세이를 쓰는 것이 목표이자 습관이셨던 것 같은데 혹시 그 쓰는 것이 잘 안 되셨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저는 10년 일기를 쓴 지 2년 차인데 작은 칸에 몇 줄 쓰는 것도 쓰기 싫은 날, 귀찮은 날이 있어서 크크크. 작가님의 지혜를 좀 얻어보고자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진짜 마감이 없으면, 예, 그게 안 되잖아요. 제가 막 저한테 셀프 청탁서도 막 보내고, 며칠까지 이렇게 해라.
오, 좋아, 좋아, 좋아. 응.
근데 내가 나한테 보냈으니까 안 써도 별일 없으니까 처음에 한 번 정도 하다가 이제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응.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냥 글 안 써지면요, 저는 평소에 절대 안 하는 거를 해요. 그러니까 막 제가 수학 이런 거 되게 싫어했는데 수학 참고서 같은 거 <laughs> 막 이렇게 풀어보기도 하고, 과학책도 이렇게 평소에 전혀 관심이 별로 없는 거를 이렇게 아예 그 다른 쪽 뇌를 좀 써본다.
아, 네네네. 응, 응. 네네네. 오.
예.
아.
예. 그리고 막 기껏해야 뭐 산책이나 하고 뭐 이런 건 너무 저기 하잖아요.
응, 응.
너무. 근데 뭐 넷플릭스도 보고 하는데 넷플릭스도 이제 그 이야기이기 때문에 막 되게 잘 재밌는 거 보면 또 막, 아, 빨리 쓰고 싶다.
네.
또, 예, 예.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들고, 그냥 어쨌든 소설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또 막 쓰고 싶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응. 아, 맞아. 그 왜 시험 전날에 책상 정리 더 잘 되는 것처럼 글쓰기 좀 힘들 땐 더 쓰고 싶고 오히려 약간 청개구리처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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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허리가 다쳐서 누워있으면 이상하게 또 막 쓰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근데 또 그런 상황을 일부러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 되면은 욕구가 찾아온다.
예. 일부러 허리 삐고.
<laughs> 할 순 없죠. 그래서 저는 작가님 얘기를 듣고 저는 한번 이번 겨울에 뜨개질을 좀 해봐야겠다.
예.
글이 안 써질 때.
아, 손을, 예, 예.
예, 한번 다른 걸 해보라고 하셨으니까 저랑 연이 없고 완전히 다른 차분하고 아름답고 우아한 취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아이디를 조금 읽을 수가 없는데 INIUNII 517님이 작가님 쉬는 날에는 무엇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월화수목금 일하고 토일을 쉰다고 하시던데 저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하루를 너무 이렇게 빡세게 살진 않다 보니 토요일 일요일에도 뭐 그냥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뭐 오히려 월요일이 쉴 때도 있고 그냥 뭐 좀 그런데 쉬는 날 뭐 영화도 보고요.
네. 네.
남편이 쉬는 날이죠. 그러니까 남편이 쉬는 날 영화 같이 보러 가기도 하고 친구 만나죠 뭐.
네네.
친구 그러니까 막 가까운 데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그럼 뭐 만나서 또 둘이서 낮술도 하고. <laughs>
너무 좋은데요? 저는 가끔 프리랜서 타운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조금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생활하는 그 시간대가. 그래서 저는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가님이 쉬시는 날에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까지 저희가 질문을 소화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